이거 다 바보 같아. 몸이 다 흐리멍덩이 하니까. 어? 발사! 아! 잠시만요. 아, 망했다, 씨. 발사 잘못됐어. 아, 큰일났다. 아, 자전거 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오케이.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비켜나세요. 오토바이도 있네. 오! 오토바이였나봐 아까. 근데 차도 있을걸요? 아까 차도 있었던 것 같거든? 플로토. 나 어디냐? 석공? 야, 이걸 어떻게 죽이냐 이걸로. 칼 있고 후라이팬도 있고요. 이거 뭐지? 아, 이거 방패다. 방패로 막을 수 있고요. 4배율? 4배율 스코프. 총 먹고. 방패 치워봐. 아씨, 안 보여. 아, 스카다. 스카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스카를 챙길까? 그래, 스카를 챙기죠. 스카 챙기고. 후라이팬을 이걸 못 바꾸나? 아씨, 방패를 버려야 되나? 아, 스카인데 이거. 그럼 샷건을 버리고 방패를 들죠. 내가 보기엔 방패가 이거 뒤를 막 엉덩이를 막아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9mm 톤, 9mm 창, 7, 9mm, 7.7탄 필요한데?
가야 된다. 샷건. 헬멧. 7탄까지. 4배율 달고. 레이저? 레이저 포인트 달고. 오토바이 여기 있었거든요? 오토바이 타고 가죠. 자기장 줄 거야 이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냐? 아우씨. 쭉 가다가 왼쪽으로. 자기장 줄고 있어. 가야 돼 빨리. 오토바이 운전 개 어려워. 자전거는 개 많네. 오오오오. 개 빨라요. 길 따라서 쭉 가면 돼. 실례하겠습니다. 밴디지랑 좋아요. 7탄. 아, 오토바이 개빨라. 좋아. 이 맛이지. 아, 개, 아, 네. 우, 죽여버렸! 아야. 꼈냐 이거? 오토바이를 밀어버렸지요. 에이. 자기장 2인데? 잠깐만. 따라온 애가 있긴 하네. 가운데로 가죠.
이쪽 길 따라서 쭉 가면은 도시로 가거든요? 와! 뭐야? 근데 차도 있네요. 차도 있긴 하네. 아.